무소음 게이밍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지클릭커 오피스프로 OPK 오십 사일런스 M RGB 무소음 방수 키보드는 조용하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백팔 키의 full 배열과 membrane 키 방식으로 부드럽고 정확한 타건감을 제공하며 저소음 설계로 사무실이나 공공장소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RGB 백라이트와 밝기 조절 기능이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으며 생활방수 아이피엑스 파이브 기능으로 오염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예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타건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부드러운 키감과 함께 사무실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